인덕션으로 요리를 할 때마다 냄비에 있는 음식물이 넘쳐서 인덕션이 더러워지고 요리 후에 인덕션에 남은 스크래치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인덕션 보호매트 한 장이면 모든 고민이 해결돼요. 인덕션 위에 보호 매트를 하나 깔아주고 냄비를 올려서 조리를 시작하면 끝! 실리콘 재질이어서 냄비가 미끄러질 염려가 없고 인덕션과 냄비 사이의 보호 매트가 마찰을 막아주어 스크래치 생길 걱정이 없어요.
와우.
열 전달도 잘 되어서 요리할 때도 문제없이 조리가 가능해요. 인덕션 보호 매트가 더러워지면 흐르는 물에 닦아주면 끝! 원형부터 정사각형, 직사각형까지 여러분의 인덕션 모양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도 인덕션 보호 매트로 인덕션을 깨끗하고 오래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